자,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아이들을 공부를 시켜야 되느냐? 일단은 고일에 들어가면 우선 내신입니다. 예, 일반고 학생들은 무조건 내신이에요. 예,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차이는 어마무시하게 저도 학생들 가르칠 때 얘기를 하거든요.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차이는 엄청 크다. 예, 그건 반드시 아이들도 알고 계셔야 돼요. 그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차이가 큰 이유는 뭐냐면 일 등급 때는 구십 점 이상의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거의 대부분 만점입니다. 통합과학은요. 그러니까 통합과학은 지금 배우고 있는 학생들, 지금 현재 고일 학생들이 백 점 만점을 받아야 하고요. 시험에서. 그 다음에 수행까지도 잘 봐야 합니다. 예, 십 퍼센트 안에 들긴 쉽지 않아요. 예, 정말 쉽지 않은데 이거를 그러니까 어려운 난이도 문제도 마찬가지지만 실수, 특히 남학생들 실수하는 거 굉장히 많거든요. 이 실수 문제를 잘 어떻게 넘기느냐가 예, 일 등급의 관건이 될 거예요. 또는 필기를 잘했다고 해서 남학생들 수행 잘 덤벙덤벙 하거든요. 중학교 때 대충 이렇게 해서 내는데 그 수행 부분에서 감점도 무시 못합니다. 예, 그래서 수행 부분도 저는 저희 같은 이제 제가 수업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행에서 학교 어디서 뭐 부분을 수행을 본다, 실험을 본다 그러면 저한테 다 써서 보고서 써서 한번 선생님 보여줘. 선생님 검토하고 이렇게 전달해 줄게. 그래서 요 부분 확인하는 부분이 꼭 필요해요. 수행 부분도 그래서 잘 챙겨야 됩니다. 일 등급 아이들은.